안녕하세요. 제로늄 방송의 제로늄입니다. 오늘은 어, 이런 고양이 옷을 입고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이렇게 왔냐? 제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요양원에서 약 이 년 동안 공익생활을 했었어요. 거기서 저의 특기를 살려서 꽤나 많은 사람들을 관찰하게 됐는데요. 제가 관찰했던 여러 가지 일들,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하면 재밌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벌써 전역한 지 거의 일 년이 다 돼가고 있어요. 그래서 더 이상 미루면 기억이 사라질 게 분명하기 때문에. 근데 영상 준비하다 보니까 하나 깨달은 게 있는데 어, 영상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요양원에서 만난 사람들 해가지고 어르신이랑 보호자분들, 그리고 거기 계신 지-, 요양원 직원분들, 그리고 요양원에서 일하는 공익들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, 어, 요양원 시리즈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서 어, 혹시 요양원이나 요양원 공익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궁금한 거, 이런 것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 가지고 영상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얘기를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얘기를 못 해드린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제가 잘 준비해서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윤바 꼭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주 가벼운 것도 괜찮아요. 윤바.